네, 안녕하세요. 왕자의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많은 영상 제작에 도움되니까 많이들 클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번호 일이공이사공, 코드번호 일이공이사공 대정화금, 바로 대정화금이라는 기업입니다. 뭐 지난 유월달 만 오천 원대에서 사만 오천 원대까지 단기적으로 삼백 퍼센트라는 급등 형성이 되었다가 반토막이 났었지만 다시 최근에 이만 오천 원대에서 사만 원대까지 전체적으로 오십 퍼센트가 넘는, 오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세가 형성이 된 바로 그런 기업인데, 이 기업은 어떠한 기업이고 그리고 어떠한 사유로 이러한 변동성을 연출해 주었는지 한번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기업에 대한 개요를 좀 알아보게 되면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설립이 되었고요. 이천십 년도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이 되었다고 합니다. 시약 사업 부분 및 원료 의약품 사업 부분을 영위하고 있으며 일반 분석, 진단, 특수 시험용 약품 및 원료 의약품을 생산하여 국내 또는 해외에 수출을 한다고 합니다. 신규 사업인 에이치피엘씨 및 고순도 용매의 경우 해당 기업이 해외에 수출하는 물량은 샘플 오더에 불과한 실정이었으나 증류 설비가 준공 및 정상 가동됨으로써 국내는 물론 해외 수출 물량이 꾸준히 증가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전년 동기 대비 별도 기준 매출액은 이 점 삼 퍼센트 감소하였고 영업이익은 십오 점 일 퍼센트 감소하였으나 당기순이익은 십칠 점 삼 퍼센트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전년 동기 대비 판관비는 줄었으나 매출 감소와 원가율 상승의 영향으로 영업이익이 감소했고요. 원료 의약품을 직접 생산하여 국내 고객에게 판매를 하는 방식으로 내수 비중이 높다고 합니다. 제약업체, 바이오업체 및 전자소재 업체 등에서 필요로 하는 신물질을 주문 합성 방식으로 제공하므로 합성 기술 확보 및 향후 매출 성장이 기대가 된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뭐 전체적으로 여기에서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포지션은 역시나, 어, 좀 제약 바이오와 관련된 포지션을 형성해 주고 있느냐 여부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특별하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만한 이슈가 무엇이 있느냐 라는 점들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어, 일단은 이 기업이 첫 번째로 상승폭을 키웠던 과정에서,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포지션이 바로 어떠한 부분이냐면은 현재 시점에서 시약 부분과 관련해서 기타 다른 기업들과 함께 코로나십구 관련된 뭐 치료제, 백신, 키트를 개발을 하느냐 부분이었는데, 현재 시점에서는 지금 과거에도 뉴스가 나왔던 것처럼 에스케이케미칼과 합작 투자사를 설립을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포지션 연출이 되었고요. 현재 시점에서는 이 기업이 덱사메타손 관련된 섹터로 편입이 되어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최근에 코로나십구 백신 치료제들이 계속해서 나올 것이다 라는 이러한 포지션들이 형성이 되었었고, 그 과정에서, 그 관점에서 바로 이 대정화금이 덱사메타손의 필수 원료 의약품을 제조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알려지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로 인해서 최근에 단기적인 급등세가 형성이 되었던 포지션이 연출이 되었다라는 거죠. 뭐 요즘에 지속적으로 화이자, 그리고 모더나, 그리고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등 대형 기, 대형 일단은 글로벌 제약사들이 계속해서 지금 백신을 개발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포착이 되었고, 역시나 그 과정에서 뭐 렘데시비르, 덱사메타손 등등 관련된 치료제들 또한 지금 변동성을 연출해 주고 있는 상황인데, 마찬가지로 바로 이 대정화금이 덱사메타손의 원료 의약품을 제공을 한다라는 부분들이 부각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셀트리온에도 원료 의약품을 납품하고 있기 때문에 어, 관련된 분위기가 형성이 된다라면은 추가 상승 또한 연출되지 않을까 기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 대응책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꼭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상 왕제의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